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심쩍은 비트코인의 땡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쎄타드랍에서 KYC 인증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초보자분들이면서 삼성 NFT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지금 보신 화면에서 준비물들이 필요한데요. 먼저 카메라를 찍기 위해서 스마트폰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KYC 인증이기 때문에 각자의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인들은 다들 가지고 계신 주민등록증을 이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PC를 이용해서 진행할 거고요. 그러면 바로 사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화면이 thetadrop.com의 홈페이지고요. 이 상태에서 제 마우스 따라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사진 모양 보이시죠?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계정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계정 설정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스크롤 조금만 내려주시면 중간에 KYC 인증, 본인 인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금을 포함한 자금 관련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계정 인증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따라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Choose Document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서 나오는 것들은 당신의 사진을 찍고 그리고 주민등록증 이미지를 제출을 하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고 언제쯤 파기를 하겠다라는 것들에 대한 어떤 설명이고요. 네, 이런 설명들은 각자 읽어보시는 걸로 하시고요. 하단에 파란색 버튼 Accept 눌러보겠습니다. 저희는 주민등록증을 이용해서 KYC 인증을 할 거기 때문에 마우스에서 가리키는 세 번째 Identity Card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국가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 눌러주시고요. 코리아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한국이라고 나옵니다. 한국 눌러주시고 Submit Document 하단에 파란색 버튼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나타나는 화면에서는 저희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고 할 거기 때문에요. 파란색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눌렀고요. Get Secure Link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각자 QR코드를 이용하셔도 되고 SMS 링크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SMS 링크를 사용하겠습니다. SMS 링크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국가란에서 다시 한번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 영국 국기 보이시죠? 이거 눌러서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찾았는데요. Korea Republic of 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Korea Democratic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 거는 북한이니까 절대 Korea Democratic을 선택해 주시면 안 되고요. Korea Republic of 선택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빈칸에 자기 전화번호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010-1234-5678 뭐 이런 식으로 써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해 주시고 Send Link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클릭을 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요. 이 다음부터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과정이니까 스마트폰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으로 이동해 주셔서 문자를 보시면 국제 발신이라고 뭐 이상한 전화번호에서 저한테 문자가 왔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 붉은색 네모 표시 보인 저 링크 터치해 주시면요, 이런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하단에 Continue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하단에 Take Photo 클릭해 주시고 각자 촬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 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네, 촬영을 모두 마치셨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마찬가지로 하단의 파란색 버튼인 업로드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뒷면을 촬영할 차례인데요. 마찬가지로 하단에 Take Photo를 눌러서 뒷면을 촬영해 주시면 되겠고요. 모두 촬영을 마치셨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업로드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민등록증 앞면과 뒷면 모두 제출을 마쳤고요. 이제는 자기 실제 사진을 찍을 차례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하단에 Continue를 눌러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Continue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사이트가 뜨는데요. 카메라 접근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뭐 요런 질문인데요. 마찬가지로 하단에 파란색 버튼 Enable Camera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이런 팝업 창이 뜨고요. 네, 이 상태에서 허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허용 눌러주시면요. 가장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동그란 칸 안에 자기 얼굴이 들어오게끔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하단에 체크 표시된 부분을 눌러서 카메라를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두 다 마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고요. 다시 한번 컴퓨터 화면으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의 핸드폰으로 하는 과정 모두 다 마치셨으면 컴퓨터로 돌아오시면 이러한 화면이 뜹니다. 이 상태에서 Submit Verification 눌러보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알림창이 나오고요. 네, KYC 인증과 관련한 확인 이메일이 당신에게 갈 것이고요. 그리고 빠르면 5분에서 늦어지면 48시간 이내에 인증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이 상태에서 Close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주시면 KYC 인증에 대한 모든 과정은 마쳤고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KYC 인증이 모두 완료된 경우에는 아까 전에 프로필 눌러주셔서 계정 설정으로 다시 한번 들어와 주시면 KYC 인증란에 인증됨이라고 표시가 되니까 이 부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지금까지 안내해 드린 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